그리고 그래프 나왔습니다. 혹시 착각하고 오개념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을까봐 한번 구해볼게요. 이게 앞에 있는 극한식이에요. 합성함수면 항상 합성함수에 관한 방정식이 나왔든 극한이 나왔든 연속이든 똑같은데 안에 있는 fx 일단 치환합니다. 이건 가르쳐주시는 선생님들마다 조금 달라서 여러분들 헷갈릴 수도 있는데, 자, 그리고 안쪽에서부터 차근차근 풀어내죠. 0에서 우극한이래. 어떻게 되니? 그럼 어디 가까워져? 3에 가까워지죠. 3에 가까워지는데 방향성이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3보다 작은 쪽에서 계속 3에 가까워지는 거죠. 맞습니까? 위에서 내려오는 것도 아니고 계속 근처에서 3이 아니고 3보다 작은 쪽에서 3을 향해 갑니다. 그러니까 x가 0 우극한이면 fx를 t라고 했을 때 얘는 3 좌극한이 되는 거지. 대충 3 때려 넣으시면 안 된다고. 그럼 이 극한식이 이제 t에 관한 식으로 바꾸면 자, 뭐 이렇게 되죠. 3 좌극한 찾으시면 됩니다. 3 좌극한이 얼마야? 3. 됐습니까? 아, 이 정도 기억만 되살려 보면서 여기 뭐 잘 하시는 분은 별 상관이 없고. 자, 얘도 똑같아요. 방식은. 일단 안쪽에 있는 함수를 t로 치환할 거야. 그럼 이 우극한이래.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 우극한이면 이렇게 되죠. 맞아요? 그럼 얘는 3에 가까워지는 겁니까? 3에 진짜 3입니까? 진짜 3이에요. 여기 있는 x를 집어넣어도 3이고 여기 있는 x를 집어넣어도 3이고 여기 있는 x를 집어넣어도 3이니까 3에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진짜 3입니다. 얘는 달라요. 앞에 있는 건 얘를 집어넣으면 뭐 2.7, 2.8, 2.9, 2.99 이런 식으로 3에 가까워지는 거고 얘는 방향성이 없어. 위에서 내려오는 것도 아니고 아래에서 올라가는 것도 아니니까 진짜 3이야. 여기서 t가 진짜 3이니까 더 이상 극한값이 아니고 F3 구하셔야 돼. 혹시 오개념을 가지고 있던 분들은 주의하셔야 되고, 그럼 3에서의 함수값이니까 2죠. 얘는. 둘이 더하시면 5 나오겠지. 자,